꼼꼼한 영호씨.
안녕하십니까, 꼼영입니다. 아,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업로드해 드립니다. 아, 저희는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 지금 보령과 옥과 현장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부분 다 건축주 직영공사로 하고 있고요. 또 내년 공사를 계약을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모아가지고 제가 한 번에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들을 찝으면서 좀 하려고 했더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 그래서 이제는 그 저희가 사무실에서 이제 매주 사진들을 정리를 하는데 매주 매주 그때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공정에 이제 직접 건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초 이렇게 분야를 나눠 가지고 어떤 식으로 몇 명이 일을 하면 좋은지 이렇게 나눠서 영상을 업로드해 볼 계획입니다. 보령 하마는 사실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고요. 옥과도 역시 내장 마감 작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보령 보시면은 뭐 트러스를 경량철골이니까 짜고 있고요. 트러스를 짜면서 외부에 비계 설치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일이 끝나면 현장에서 사진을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제가 가는 날도 있고 각자 개인 팀원들이 찍기도 하고요. 그래서 트러스 만들고 하루 기둥 재단하고 가 하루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또 다음날 작업을 이어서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외부 비계를 설치하면서 어, 골조들이 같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어, 기둥 자리에 사이즈를 적어서 이렇게 어, 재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레벨 차이가 있는지 기초에서 베이스가, 그래서 보도 적고요. 그리고 트러스 올려가지고 시공을 하게 됩니다. 경량철골과 관련해서는 뭐 딱히 그렇게 중요한 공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도면대로 진행하는 게 좋겠고, 이제 뭐 용접은 뭐 워낙 개인적으로 다들 알아서 어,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뭐 아연도금 락카 정도, 예, 여기 지금 뿌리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아연도금 락카 용접 부위에 아연도금 락카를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진 부분들, 예, 올라가서 지져야 될 부분들, 어, 보를 지질 때는, 어, 이렇게 지져서 하고요. 그리고 외부 비계가 역시 같이, 어, 그날그날 같이 설치되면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저희 막내도 역시 열심히, 어, 재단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공정들을, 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철골조 작업들이 현장에서, 어, 진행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예전에 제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논가스 용접기입니다. 어, 코리아나 거고요. 그래서 뭐 용접기들이 다 잘 나와가지고 이제 씨오투 용접기가 편하긴 한데, 어, 경량철골에서는 사실 논가스 정도를 써도 충분히 강도가 나오고 좋습니다. 저는 여기는 아크 용접기를 선호하는 편인데, 어, 저희 팀원들은 논가스 용접기로, 어, 풀접을 할 때 대부분 논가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논가스 용접기도 종류가 여러 개 있거든요. 어, 그래서 원하시는 것들을 사셔서 쓰실 수 있고, 이렇게 골조 작업이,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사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제 요거는 용접 부위가, 어, 빠졌다고, 어, 하셔가지고 건축주께서 지금 사진을 <laughs> 보내주신 겁니다. 예, 이제 이 면을 보통 버티컬이라고 하죠. 어, 세로면을 제대로 지지고, 이제 밑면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데, 왜냐면 요 지금 보가 일 미터짜리 하중을 받는 게 아니고 모양을 잡아주고 있는 보입니다. 근데 어쨌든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다음날 깨끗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요 사진도 보시면은 여기 용접 빠졌다고 이렇게 건축주에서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건축주와 대화를 계속 하면서 본인들이 원하시는 면을 제가 만족을 시켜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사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위들에 대해서 용접을 했고요. 어, 요것도, 아, 네, 요거 중간에 용접을 한 것을 지적을 하셔가지고, 사실 이게 하중과 아무런 상관이 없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설명을 드리고, 어, 진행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저희가 골조가 용접이 되면, 어, 판넬과 관련해서 어디 부위에 어떤 것들이 들어간다는 것들을 이제 도면에 명시를 해가지고, 어, 어, 팀원 단톡방에 공지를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것을 숙지하고 다음날 현장에서 아, 일을 하는 식이 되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전체 일이 진행이 됐고요. 어, 그래서 폼 바라지 하면서부터 어, 철골조 어, 그러한 일이 어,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설명이 한번 빠졌었네요. 예, 케미칼 앙카를 사용해서 어, 이제 베이스를 심고 볼트로 어, 바닥 베이스의 높이를 어, 조정하면서 어, 일을 시작할 수 있다. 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철골조와 관련해서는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어, 보통 한 네 명 정도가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 무난하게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음 공정 가지고 인사도록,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